네, 안녕하세요. 골다방 크루입니다. 비가 오는 가운데 성남과 이제 홈경기 가고 있는데요. 나작속이라고 하죠. 나의 작고 소중한 개랑이 언제 이렇게 인기가 이렇게 많아진 거야. 이해가 안 가네. 인기가 너무 많아져갖고 주차할 데도 없고 티켓 구하기도 힘들고. 차 밀리나 이거. 오늘 어쨌든 승리를 제가 확실하게 안 되면 뺨을 쳐서라도 제가 가지고 오겠습니다. 오늘 돌리려고 우산도 챙겼고, 자 보세요. 바지까지 파란색입니다. 푸른 피. 이 정도 뭐 리얼 블루죠 이게. 이런 게 리얼 블루지 크로마키 아니냐고. <laughs> 그냥 real blue man인데 과감하게 시도해보고 싶었습니다. 이렇게 입어가지고 골다방 크루 멤버들이 단톡방에서 뭐라 했거든요. 과감하게 이 리얼 블루. 뭐 티켓팅 하려고 거의 진짜 30분 전부터 노력했는데 안 되더라고.
그쵸. 저희 180번에서 튕긴 게 너무 컸어요.
아니 너무 너무 자주 튕겨.
대표님, 이 영상을 인터파크 대표님께서 보셔야 됩니다.
우비 있잖아, 우비.
네.
우비도 못 먹었어.
우비 제가 해드린다 했는데 팀장님께서 꾸역꾸역 할 수 있다고. <laughs>
아, 난 내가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, 아니 우비마저도 그렇게 품절 날 걸, 그렇게까지 적어야 된다고?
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수원 팬들은 다르다.
카즈키를 뒤에 한번 보여주시고, 카즈키 이적설 듣자마자 수원 유니폼 다 불태워버린다. <laughs> 이분이 얘기하셨거든요.
네, 실화입니다.
지난번 창원 원정 갔다 오셔서 집에서 12시간 주무셨다 그러더라고요.
그런 얘기 하세요?
<laughs>
잘라주세요.
아, 피터가 선발이네요. 의외네. 김보경, 샤이 KBK 오늘 <laughs> 반드시 보여줬으면 좋겠고, 뮬리치 선발입니다. 과연 어떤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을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! 어! 아! 아! 위험해, 위험해! 오케이! 백동기야. 저렇게 뮬리치에서 너무 쉽게 잃어. 아! 이렇게 안 맞냐?
뮬리치라서 그래요.
저러다 싸움 주먹 날리는 거 아니야? 친구들과 함께 너를 위해 노래 이 사랑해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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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VR 보는 거 아니겠어? 감각적인 슈팅이었어. 뮬리치 욕을 그렇게 했지만
역시 뮬리치.
수명 연장됐다 이제. 수원! 잘한 건 또 잘했다고 칭찬해줘야 되거든. 여기 모두 다.
근데 항상 느낌 좋다고 김칫국 마시면은 졌기 때문에 살짝 내려오셔야 됩니다.
오늘 기분이 안 좋아. 야, 이거 먹는 거였는데. 여봐, 백동규가 계속 라인 만들어주잖아.
백종규가 있어서 행복합니다. 근데 전에는 저런 게 없었어요.
아, 수비 라인 많이 좋아졌네 진짜. 조직적으로. 올리잖아 또 본인. 요까지만 하고 전반전 끝내면 너무 좋은데.
그러니까요.
저기 봐야 돼. 머리를 떨궈줘 제발. 아! 오케이. 전반전 어떻게 보셨어요?
오랜만에 너무 재밌는 게임을 보는 것 같아요.
오랜만에 웃으면서 보는 것 같은데?
맞아요, 진짜로. 전반전에 이렇게 웃었던 게 한 달 반 정도 걸린 게 지금도 솔직히 마음은 아프지만 뭐 오늘은 꼭 이겼으면 좋겠습니다.
네, 화이팅 합시다.
네.
오랜만이야. 공부는 하고 다니는 거지? 나 처음에 영상에 너한테 공부하라고 했다가 어떤 사람한테 댓글로 엄청 깠어.
많이 저 과학 100점이에요.
<laughs> 어, 진짜? 어떻게 과학 100점이 나올 수가 있지? <laughs> 축하해. 지금 그 감독님 바뀌었잖아. 그래서 지금 수원 어떤 거 같아?
결과는 지금까지는 아직 승리는 없었어도 오늘 가져올 것 같고 전술적으로 확실히 더 좋아진 것 같아요.
응원 한 번만 해줘요.
골다방 화이팅!
우리 화이팅 말고 수원. <laughs> 점점 더 잘생겨지는 것 같아.
수원삼성 화이팅!
여자친구 있어? 축구가 여자친구야.
축구죠?
대출아.
축구 아 진짜
<laughs> 좀 이따 봐. 아, 또 다 젖었어.
저는 비가 더 오길 바랬어요. 왜 비가 그친 거야?
문신. 아, 이거 아까운데 비 맞추면 어떡해요, 이거를.
이거요?
이거 다 벗겨진다고, 이거.
아니 괜찮아요. 그냥 세탁기 돌리면 돼요. 얘보단 나요. 얘는 올이 풀리잖아. 얘는 올이 안 풀려. <laughs>
내가 산다는 게 중요하거든. 뭘 기록을 남겨야 되거든. 고맙습니다. 가시죠.
지미스님이 사주신 맥주.
그게 중요한 거거든. <laughs> 이거 젖어서 괜찮냐고.
젖어야죠.
뭐 젖는 게 더 낫다면서요.
당연하죠. 왜냐면 이러고 경기가 끝나고 선수단 인사하고 선수랑 저랑 같이 뛴 느낌. 아, 너무 좋아요.
아, 감동이잖아.
제가 그래서 스윙전을 너무 좋아해요. 그래서 오늘 비 오길 더 오길 빌었는데 비가 안 오더라고요. 예, 지미스님이 사주신 맥주. 찐따오는 빠졌지만 빅버드 맥주 먹었습니다. 카스 전화줘.
소주 2병 먹고 왔대요. <laughs>
이런
11,000명, 11,000명. 와, 맞.
진짜 좋은 게 선수들이 뭔가 자신감이 있는 느낌.
네, 맞아, 맞아.
옛날에는 제가 속된 말로 좀 폭탄 돌리기 한다고 옛날 그 가정호산 폭탄 돌리기처럼.
맞아, 맞아, 맞아. 공 오는 거 두려워가지고.
근데 지금 선수단이 뭔가 좀 자신감 찾아서 슈팅을 하는, 그러니까 마지막 마무리를 지는 느낌. 안 들어가는 말든 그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수영이. 오, 크로스! 와! 아우! 끊었다! 와! 아! 와!
KBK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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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이 KBK! 이거 뭐야 이거? <laughs> KBK!
K K K K
드디어 데뷔골 터졌다. 이거 2년 만에.
수원
Let's get the go! 김보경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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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이 얘기했잖아. 터진다고. KBK!
예언했습니다. 변성환 감독 그때 김보경 좋은 것 같다.
살렸다. 영이다. KBK! 수원!
수원삼성 승리를 위하여.
이길 거니까 한잔해. 진호! 진호! 진호 이겼어! 아, 까비 까비. 잘했어. 그 성남 원정 때도 비가 왔거든요. 지금도 비가 오고 완벽한 복수. 아! 좋아, 좋아. 좋아. 잘하고 있어. 제가 꼭 블루웨이 술자리 가가지고 다 초토화시키고 오겠습니다. 긴장하세요.
초토화 시키시는 겁니다. 당하시는 겁니다.
그냥 집에 실려가지 않을까.
저희 소모임 술 잘 먹습니다.
그때 봤어요. 그때 같이 오신 분. <laughs> 쫄았잖아.
저희 앞풀이 뒤풀이 다 하는 있어요.
지나친 음주는 아시죠? 가나.
지나친 음주는 수원 축구에 이롭습니다. <laughs>
오랜만에 이기겠는데?
예, 이게 행복해요.
얼마만이야? 8경기 만인가?
8개, 9경기 네.
9경기 만이야? 9경기째지, 그죠? 오! 오! 이거 되는 날이다. 안 먹었다. 저것도 원래 먹을 수 있었는데. 되는 날이야. 추가 시간 6분인데 너무 많아. 왜 6분 주는 거야? 뭘 했다고. 좋다! 승수 이거 뭐, 아유. 와, 박승수 좋아! 오케이, 끝까지 근성 있게! 근성 있어. 근성 있는 축구 좋아합니다. 아, 박승수 너무 마음에 드는데? 프로 올라오면 마킹 해야겠어요. 박승수.
조윤성! 수원! 지금 조윤성 선수 골이 들어갔을 때 아우, 온몸에 소름이 돋았거든요. 소름이 돋고 아, 울컥울컥하네요. 말을 잇지 못할 정도로 울컥하네요. 수원! 수원 날 수원! 날 수원! 수원! 수원 날 수원! 날 수원! 수원! 수원 날 수원! 오직 너만을 사랑해. 너무 오랜만에 이겼잖아. 너무 오랜만에 이겼잖아. 사랑해. 수원! 수원! 수원!
아니, 오랜만에 오셨는데 이겼어.
아, 피났어요.
아이, <laughs> 어떡하면 좋...
수원 삼성한테 스며들었어요. 저 어쩜 좋아요. <laughs> 아, 처음으로 목이 아프더라고요.
큰일 났네 이제. 마지막 오셨을 때 졌잖아요 우리가.
맞아요.
그죠?
부천이랑 했을 때 졌었죠.
아, 최악일 때 오셔갖고. 그럼 이제 빠지실 준비 되셨죠?
아, 이미 빠진 것 같아요.
네, 목이 쉬었군요. 여자친구분도 이제 드디어 <laughs> 승리를 보셨어요.
너무 행복해요. <laughs>
최근에 다니면서 원정 다 따라다니시다가 뉴비인데 죄다 져가지고. <laughs>
변성환 감독님의 매직은 끝나지 않았습니다.
예.
경기 내용도 좋았고 다 좋았습니다. 진짜 많이 변한 것 같고요, 선수들이. 이제 약간 오늘 비유를 하자면 저희가 2002년도로 돌아가서 이제 히딩크의 마법이라고.
그 정도까지 나온다고?
네. 그러니까 이제 변성환 감독님의 아까도 말씀드렸지 매직은 이제부터 시작되고 이제 경기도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이제 다 이겨서 1부 올라가서 서울FC 패고 싶습니다. <laughs>
좋습니다. 자, 수원이 깨어납니다. 수원이 깨어났습니다. 하여튼 오늘 경기 이 비 오는 와중에 자, 지지자분 너무나 고생 많으셨고, 비 다 맞고, 그지? 특히나 오늘은 정말 두 발 뻗고 주무시면 될 것 같아요.
맞아요.
예. 편안한 밤 보내세요.
한번 보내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우, 고생했어. 언제 가냐, 지금.
안전운전하십시오.
안전운전하고 집에 가서 한 잔 잘하고.
네.
<laughs> 승리에 한 잔 잘하고.
알겠습니다.
들어가, 고생했어.
네, 고생하셨습니다.